한 장만. 맹이 창호지를 썼거든. 요거는 부풀어.
이거는 그렇게 하려고.
종이 오마. 그리고 흙을 세워콤 였어. 어? 그래, 세워코만요. 그리고 삽으로 이제 묻어.
자, 가까이 시도하고
사모님 여기 와.
네, 됐어. 이제 고운 흙만요.
잠깐 여기 놓고 이제 잠깐 기도 해봐. 예, 실사님, 기도 한번. 가까이 오셔가지고.
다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우리를 아무 공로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하늘의 소망을 갖게 해주신 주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주신 귀한 믿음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인도해 주시고, 잠시 잠깐 후면 주님 앞에 설 날 그날을 생각하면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번에 특별히 우리 장명철 성도님 주님께 먼저 가게 됨을 참으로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 젊을 때에 더욱더 주를 위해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이렇게 먼저 가게 됨을 아쉬워하면서 이제 육신의 이 한줌 가루가 되어서 땅에 묻고 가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남겨진 가족들에게 더욱더 위로해 주시고 잠시 잠깐 후면 또 함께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우리의 남은 생애를 주를 위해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남겨진 가족들에게는 주님께서 한없는 또한 위로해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치고 돌아가는 모든 발걸음도 주님께서 안전하게 인도해 주시고 남은 생에도 주를 위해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를 영원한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이제 이렇게 후에 돌아가면 진짜 이 되게 강하게 그게 정말 안 돼.
어렵다. 너무 안 어렵네.
잠깐만.
그래요.
넣고 요 약간 끌어모아가지고 간단하게 만들지. 그럼 이거 저 바다 태울까?
아이고, 어렵다.
한번 밟아요. 밟아가.
이 살겠나, 이게. 살아야 되는데.
이거 흙을 못 내립니까?
이게 얼어가지고, 야, 되네.
네, 그럴 것 같은데.
한번 밟아.
고기가 요 가오로 이렇게 엎드려 그래.
여기서
아니, 여기.
그래서
예. 아니, 각인지 그래.
내가 옷을 얇게 입고 온지는 아는 것 같다.
너무 뛰면
지금 삶아다 깔아물어 다른 거.
몽골 같은 때 아들 이와 18kg 있거든요.
응.
야, 너무 좋다. 진짜
그 정도면 딱딱한 날씨 그렇지. 평소보다. 그리고 찜만 딱 했다. 아니, 상처 뭔지 얘기 안 해준다. 이 안에 누드라 그러니까. 이 안에 누드라 그러니까. 다 알지?
그 파면은 물 들어갈 텐데. 어디 흘러나가, 돌아나가야지. 근데 물길을 잡아.
조금 더 금방 흘러내렸습니다.
예, 그죠.
응, 응, 금방 흘러내려.
그 사람들은 이게 연맥이라든가 이게 싹고
그는
노다가 다시 만들고.
그 바람잎을 끌어다 이거 덮어야 돼. 누가 또 와보면 또 뭐 이상하게 생각해. 바람잎을 덮어놓으면.
고사리가 되네. 고사리 되네.
뭐,
다시 내려와야 돼.
예, 귤 하나 줄까요?
저 양집에
그게 또 아니.
마늘이 없는데 양집에
생각보다 우리 일찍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일찍 가야 된다고. 뭔 일 있어요?
밥 먹어.
식당.
아.
식당은.
2시, 내가 5시에 일어나는데. 원래 우리